안녕하세요, 애긔코치입니다. 자, 여러분 요즘에 무슨 운동 제일 좋아하세요? 뭐 등 운동, 어깨 운동, 가슴 운동, 뭐 하체, 하체 운동 좋아하시는 분 있나요? 요즘에 저도 뭐 하체 운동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스쿼트 같은 부분 요즘에 열심히 한번 해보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운동에 대해서 뭐 어떤 거를 좋아하실지는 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좀 골고루, 골고루 해주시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균형 있고 예쁜 몸을 잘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 등 운동 중에서 가장 많이 하시는 운동, 케이블에서 시티드 로우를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구 자체는 어느 헬스장에서도 있고 혹은 케이블에서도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동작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확한 자세 그리고 어, 조심하셔야 되는 자세에 대해서 한번 어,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 볼까요? 자, 이 시티드 로우 할 때 그립을 좀 많이 바꿔서 하잖아요. 좀 넓은 그립, 와이드한 그립을 하실 수도 있고 안으로 내회전, 외회전 해서 잡는 그립도 있고 바로 잡고 하는 그립도 있는데, 가장 기본적으로는 조금 close 그립, 좀 좁은 그립에서 손바닥이 마주본 그립으로 이제 보통 많이 하기 때문에 그 동작을 이제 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등 운동 할 때는 이 기본 준비 자세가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이 발바닥부터 이 시선까지 이 전체적인 준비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래부터 한번 가볼 거예요. 자, 처음에는 발을 정확하게 지탱을 하고 발바닥으로 이 발받침을 세게 밀어 주신 다음에 그대로 오리 엉덩이를 정확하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복부, 복부에는 호흡을 조절하면서 쫙 잡아 줄 거고요. 그대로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어깨가 이렇게 으쓱 되지 않게 아래로 꾹 눌러줄 겁니다. 그리고 이 쇄골 뼈가 살짝 사십오 도를 바라본다는 느낌 정도만 이 흉곽을 살짝 열어줄 거예요. 그리고 시선은 아래를 보게 되면 이 흉곽을 열기가 사실 힘들거든요. 그래서 앞을 보시거나 아니면은 살짝 사십오 도 정도 위를 바라보는 자세로 이제 준비 자세를 완성시켜 줄 겁니다. 자, 이 자세를 만든 다음에는 그대로 발바닥에 힘을 밀면서 그대로 팔꿈치를 접어주는 동작으로 어, 이 중량을 끌고 오는 동작이 이 시티드 로우잖아요. 이때 타겟이 되는 근육은 등 전체적인 부분이 있겠지만 등 외측보다는 이 가운데 능형근 그리고 승모근 라인 쪽이 조금 타겟이 되도록 집중을 해주셔야 이 전체적인 등 근육을 어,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안 좋은 자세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로는 어깨가 고정되지 않은 자세입니다. 무게를 그냥 내 팔 힘으로 당기려고 하다 보면은 당기면서 팔꿈치가 이렇게 들릴 수밖에 없어요. 어, 인체 구조상 그대로 쭉 들려고 하면은 팔꿈치가 이렇게 들리면서 이 승모근에만 이제 힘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팔꿈치를 꾹, 어깨를 꾹 아래로 눌러놓은 상태에서 최대한 집중을 해주셔야 되고, 팔꿈치가 들리기 전까지만 당겨주시는 게 어, 오히려 등 근육 운동에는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가장 많이 하시는 좀 실수 중에 하나는 이 round shoulder, 어깨가 살짝 앞으로 말린 분들도 요즘에 많잖아요. 이, 이분들은 어깨를 이렇게 피는 게 사실 자연스럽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등 운동할 때도 당기면서 이 팔꿈치만 당겨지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어, 이러면 어깨 후면 운동, 그리고 좀 바깥쪽에 있는 근육만 조금 사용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어깨를, 팔꿈치를 당기면서 어깨도 뒤로 접어주려고 하셔야 이 등 안쪽까지 힘이 들어오는 동작을 하실 수 있어요. round shoulder가 이미 있는 분들은 어, 아무리 힘을 줘도 어깨가 뒤로 열리지 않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어, 스트레칭이나 아니면 폼 롤러 동작, 그리고 밴드로 이제 웜업 동작을 하면서 이 어깨를 활짝 뒤로 여는 이 동작을 확보한 다음에 운동을 해주시면 훨씬 등 근육에 힘이 잘 들어오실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제 흔히 많이 하는 실수, 거의 이제 반동을 주려고 하다 보니까 뒤로 완전 누워버리면서, 뒤로 누워버리면서 정말 노를 젓는 것처럼 뒤로 누워버리면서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등에 힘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제 허리 부상에도 어, 위험성이 있어요. 허리 힘을 앞으로 숙였다가 뒤로 제치면서 허리 쪽 기립근 쪽에 이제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동작은 조금 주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흔히 하는 실수를 한번 몇 가지 안내해 드렸는데, 뭐 이 동작은 근데 다들 뭐 알고는 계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운동하고 제가 조금 알려드리는 부분에서 좀 꿀팁 하나, 꿀팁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조금 더 이 등 전체적으로 힘이 잘 들어오게끔 하는 방법을 한 가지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자세를 딱딱딱딱 잡아놨잖아요. 모든 발부터 그리고 시선까지 자세를 딱 잡아 놓은 다음에, 우리가 등 운동할 때 팔로 당기지 말라고 보통 하잖아요. 하지만 저는 자세를 딱 잡아 놓은 다음에는 그대로 이 이두 힘으로만 쭉 지그시 당기는 거를 어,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막 괜히 막 길게 늘렸다가 반동까지 쓰면서 하면은 등 쪽에 집중이 좀 분산돼요. 그래서 자세만 딱 잡아놓고 그대로 이두 힘, 팔을 접어주는 힘으로만 지그시 어, 어깨 쫙 찍어 눌러놓고 이 손잡이가 올라가지 않게 내 명치랑 배꼽 쪽으로 아래로 깔아서 쭉 당겨주면은 등 안쪽 그리고 중하부 승모근과 광배근까지 이제 집중이 되면서 등 전체적인 너비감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등 운동할 때는 당길 때 지그시를 정말 많이 강조드리거든요.
그래서 당길 때도 자세만 잘 잡아놓고 팔꿈치로 당기는 힘으로 지그시 쭉 당겨주면은 등에 힘이 쫙쫙쫙쫙쫙 구겨 넣듯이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부분은 정말 기본적인 로우 자세를 한번 어, 안내해드린 거고, 정말 그립을 변형하고 뭐 속도 혹은 길이, 근육의 길이를 변형시키면서 아니면 이 자세를 변형시키면서 조금 다른 곳에 타겟을 두는 동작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이 동작이 무조건 정답이라는 거는 어, 아니라는 거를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왕 운동 열심히 하시는 거 그래도 정확하게 딱 근육으로 팍팍팍 타겟 근육으로 이용해서 어, 운동 정확하게 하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이렇게 기본적인 자세부터 한번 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어, 크게 재미는 없지만 어, 그리고 엄청나게 또 유용하지는 않았을 수 있지만 어, 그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요즘에 날씨가 또 추워졌다 따뜻해졌다 좀 오락가락 하는데 항상 어, 감기 조심하시고 운동도 항상 다치지 않게 어, 조심해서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